보도리.
안녕하십니까, 뽀드입니다. 오늘은 2023년 10월 14일이고요. 제목이 적당하게 잘 되는 보도리입니다. 다시 말할게요. 적당하게 잘 되는 보도리. 뭐가 적당하게 잘 되는지. 근데 사람들은 성공해가지고 성공해 돈 많이 버는 걸 갖다가 제일 이상적인 삶의 방식으로 생각합니다. 성공해서 노래를 부르든 뭘 하든지 성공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고 그래가지고 유명해지고 그래가지고 좀 유명해지고 매스컴 많이 타고 그러면 성공했다고 보지만은 저는 좀 다르게 제가 그렇게 되는 걸 그리 원하지 않습니다. 그렇게 되는 거 원하지 않고 그냥 좀 작은 데 만족하고 좀 그래 돼버렸거든요. 작은 데 만족하고 그러니까 한 인생을 갖다가 한 20년 정도 성인으로 살았는데요. 성인인 지 20년이 됐는데 그 20년 동안 살면서 좀 이 일도 겪어보고 저 일도 겪어보고 했지만은, 아, 그래, 인생살이에서 성공하고 돈 많이 벌고 유명해지고 이런 거 중요한 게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됐습니다. 그때 요새 제가 조금 그래 좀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너무 안 돼도요, 너무 힘들어요. 너무 안 돼도 힘들고 너무 잘 돼도 힘들고 안 돼도 힘들고 인생살이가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요새 좀 제가 좀 되고 있는 그게 대해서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. 이제 제 얘기 시작할게요. 히히히히. 제가 전시회 작품을 내게 되었습니다. 신기하게도 인터넷 디지털 전시장이라고 컴퓨터에서 볼 수 있는 전시장이 있어요. 인터넷에서 볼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것을 가상현실이라고 부릅니다. 비주얼 VI라고 부르는데, 비주얼, 이제, 비주얼? Virtual reality, 그 VR, visual reality입니다. 그 비주얼, 가상현실을 영어로 비주얼 리얼리티라고 부르는데, 그런 가상현실 요새 많이 적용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컴퓨터를 기반한 전시장을 만들어서 작품을 전시하는 것이죠. 전 예술인협회에 가입되어 있는데요. 등록되어 있는데, 예술인협회 그룹전, 이제 가상현실 그런 전시장에서 전시를 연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예술인협회 그룹전에 작품을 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저희 아버지께서 좀 이제 그렇게 하셨더라고요. 저희 아버지 도움을 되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 내는 작품 이름이 나의 마음이라는 저희 작품이 전시될 예정입니다. 그러면 제 블로그, 제가 한 20년 정도 운영하던 블로그도, 블로그도 이제 링크 돼 있는 거예요. 링크 돼 있고, 그러면 블로그에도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고, 그래가지고 저는 제가 유명해져야겠다, 돈을 많이 벌겠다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. 그래도 저희 부모님께서 아무것도 잘 되지 않는 저희 상황을 안 됐다고 생각을 하시는데요. 너무 망할 정도만 되지 않고 약간 인정만 받는 것에 만족하겠습니다. 그냥 적당하게, 적당하게, 적당하게 내버려두듯이 그렇게 살렵니다. 네, 제 얘기 마쳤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보도리였습니다.
랄랄랄라 보도리, 랄랄라 보도리, 랄랄라 보도리, 랄랄라 보도리. 귀염.